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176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선처란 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선처란 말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특히 선자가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뭔가 좀 잘못한 아이가 파출소에 갔다. 그러면 부모님이 가서 좀 선처해 주십시오. 선처해 주십시오. 뭔가 좀 아쉬울 때 이렇게 좀 선처해 주십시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문서 같은 걸 쓸 때도 이렇게 선처란 말을 많이 썼습니다. 어떤 상황을 얘기하고 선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즘은 문서에 잘 안 쓰는 모양입니다. 근데 한때는 또 많이 썼습니다. 한때만 쓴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썼어요. 사실은 지금은 뭔가 조금 선자에 대한 거부 반응이 있는지 몰라도 그런 말을 잘 쓰지 않습니다. 뭔가 조금 비정상적으로 뭔가 부탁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들을 하는 모양입니다. 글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선할 선, 착할 선과 고처란 글자예요. 자, 착할 선은 양양과 말다툼할 경, 이런 글자는 거의 쓰이지 않습니다. 물론 하나만 하는 말씀은 많이 쓰이죠. 옛 글자를 보면 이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양이 있고 말씀은 양쪽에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다투운다는 그런 말로 다툰다는 뜻인데, 같은 글자가 두 개 있으면 뭔가 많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양이라는 것은 사실은 옛 중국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 귀한 동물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그렇게 양이 많다고 할 수가 없는데 신에게 제물로도 바치고 또 양고기가 맛이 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양에는 맛있다, 좋다 이런 뜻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막 크다라는 뜻도 있는데, 여기에서는 이렇게 말 다툰다는 것보다 양이 이렇게 많이 있다, 좋은 것이 많이 있다, 맛있는 것이 많이 있다, 그래서 착할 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달리 설명한 학자들도 많습니다만 학설이 많으니까 어느 것이 정답인지도 알 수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막 굳이 이러한 서로 엇갈리는 학설이 있을 때는 막 우리가 이런 것은 다 지워버리고 이것이 착할 선이다 이렇게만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고처는 장소를 얘기합니다. 일반적으로. 예, 처. 여기는 이것도 복잡하죠. 그렇지만 이것은 이제 부수자이죠. 호피무늬 호. 그리고 처할 처. 발음도 있고 또 뜻도 비슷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줄여서 막 속자 내지는 약자로 고처를 이렇게도 씁니다. 네. 자, 여기 이것은 잘 뜯어보면 이런 발을 뜻하는 이 글자죠. 발. 그리고 이것은 안서괴라고 합니다. 막 자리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발로 가서 앉는다. 내가 걸어가서 앉아있다. 그런 뜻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한다, 거처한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왜 호랑이가 들어있느냐? 예, 혹자들은 여기에서 이제 전쟁에 나가기 전에 공연을 합니다. 연극을 합니다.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 또 사기를 북돋우기 위해서. 그때 호랑이 탈을 쓰고 이제 연극을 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겠죠. 그 사람이 가서 앉아서 있는 장소, 그것이 곧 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야, 너무 좀 무리다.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막 그런 설은 여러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이 곧 처다. 네, 그렇게 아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처분한다, 처리한다 할 때도 다 이것입니다. 그러면 선하게 처리한다, 선처, 네, 선하게 처리하는 것입니다. 근데 과연 선이 우리는 착하다는 뜻만 가지고 알고 있거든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뭔가 선처하면 선하게, 악이 아니다. 선과 반대되면 주로 악이죠. 그러면 선처 반대는 악하게 처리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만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사전을 보니까 선처를 사안에 따라서, 일의 내용에 따라서 적절하게 처리해라. 처리한다는 것은 처가 되겠죠. 선이라는 것은 적절하게라는 뜻이에요. 꼭 선하다, 악하다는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고 적당하게, 적절하게 절차에 맞춰서 법에 맞도록 규칙에, 그리고 선에는 이렇게 능력이나 효과를 충분히 발휘할 수 있도록, 잘 할 수 있도록 한다는 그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뭔가 선용한다. 물론 착하다는 선, 착하게 이용한다 또는 악하게 이용한다, 악용한다는 그런 뜻도 있지만은 선용은 잘 이용한다. 꼭 선악과 관련 없이 뭔가 내가 유익하게 되도록, 유익한 거하고 착한 거하고는 뭐 꼭 같다고는 할 수 없죠. 그래서 유익하게 이용하는 것을 선용이라 한다. 선전한다. 잘 싸웠다. 어디 어디하고 싸움을 했는데 정말 최선을 다해서 잘 싸웠다. 정의롭게 싸웠다는 것이 아니라 잘 싸웠다. 내 능력껏 충분히 내 능력을 발휘해서 싸웠다는 것은 선전입니다. 또 선방했다. 야, 정말 이 어려운 난관을 우리가 잘 방어를 했다. 잘 막았다. 그리고 축구를 할 때 아주 어려운 골을 골키퍼가 막았을 때, 아, 정말 선방했다. 또 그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착하게 막았다. 막은 것이 착한 일이다. 정의롭다. 그거하고는 상관이 없죠. 네. 그리고 선에는 사이가 좋다 이런 뜻도 있어요. 선린, 사이가 좋은 이웃이라는 것이에요. 물론 사이가 좋으면 좋은 착한 이웃인 경우가 많겠죠. 서로서로 착하니까. 그렇지만 꼭 착하다는 것 관계없이 어쨌든 사이가 좋다. 어떤 뭐 나쁜 사람들, 뭐 조폭들도 자기네들끼리는 사이가 좋을 수 있겠죠. 그렇지만 뭐 선이라고는 할 수 없겠죠. 친선이다. 네, 친하고 사이가 좋다. 친선우호, 뭐 친선대사, 친선관계. 예. 그리고 이제 진짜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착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선이 착한 뜻으로 한다. 선행, 착한 행동이다. 착한 행위다. 선량하다. 아주 착하고 어질다.
자선이다. 아주 정말 가여운 마음으로 이렇게 도와주는 것, 자선입니다. 착한 행위죠. 적선한다. 선을 쌓는다. 예전에 보면 사람들에게 구걸을 할 때 적선하십시오, 적선하십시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돈 좀 달라는 얘기죠. 그 선을 쌓으라는 얘기예요. 이승에서 많이 좋은 일을 많이 해서 선을 쌓으십시오, 선을 쌓으십시오, 적선하십시오, 돈 좀 주세요, 그런 얘기예요. 선입니다. 네, 선과 관련된 글자 몇 개만 더 보겠습니다. 선대한다, 잘 대한다, 잘. 선도한다. 뭐 규율반 비슷하게 옛날에 학교에 선도부, 선도반 이런 게 있었습니다. 잘 지도한다. 선남선녀, 착한 남녀들 얘기하고, 선악, 선정, 정치를 잘 하는 걸 선정이라고 하죠. 선후책, 뒷일을 잘 부탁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어떤 사건이 있었고 그 뒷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그 뒷일을 잘 해달라, 무리 없이 탈나지 않게 잘 해달라는 것이 선후, 뒤가 잘 되도록 선후책, 어떤 방책을 마련해달라, 선후책. 독선, 혼자 잘난 거죠. 위선, 선을 가장하는 것, 가짜 선을 위선이라고 합니다. 오늘 선처란 말을 한번 살펴봤는데, 선에는 꼭 착하다는 뜻으로만 쓰이는 것이 아니다. 잘한다, 뭐 그런 뜻도 많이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